안녕하세요. 절벽도사입니다. 2024년 첫 산행을 왔어요. 저기 끝에 보이시면, 어우, 초점이 안 맞네. 저 멀리는 정상께는 지금 하얗게 눈이 쌓인 데입니다. 여기도 지대가 굉장히 높은 데인데, 이쪽 절벽지 진짜 대단하죠. 오늘은 도라지하고 하수오 그리고 더덕 같은 거 채취 좀 해보려고 왔는데요. <laughs> 2024년 첫 산행인데 운 좋게 뭐가 보일까요? 하여튼 열심히 다녀보고요. 더러더러 약초가 있으면, 괜찮은 약초들이 있으면 힘차게 2024년 영상 한번 올릴까 싶습니다. <laughs> 또 오랜만에 또 인사드려요. 자, 영상 계속 이어갈게요. 산중턱으로 <laughs> 좀 올라와 봤어요. <laughs> 저기 보세요. 눈꽃이 너무 이쁩니다. 한참을 앉아서 <laughs> 눈 눈팅한 게 내리면 너무 이뻐서 영상 올리네요. 바짝으로 눈꽃이 활짝 폈습니다. 언젠가는 저기도 한번 도전 한번 해봐야겠어요. 저기도 아마 등산로가 있을 텐데, 참 멋집니다. <laughs> 도라지나 약초는 보이진 않고 <laughs> 이 바위나 절벽지도 굉장히 좋거든요. 근데 발매한 지는 6, 7년 정도 된 걸로 보이는데 저짝 뒤에는 하수 포인트는 좋긴 하네요. 아유, 저까지 가려면 <laughs> 죽습니다, 죽어. 멋집니다. 어차피 다녀봐야죠. 뭐가 있나 찾아봐야죠. 바람은 부는데 그렇게 오늘은 추운 날씨는 아니네요. 멋집니다.
자, 눈탱 그만하고 뭐가 있나 또 이동해 봐야죠. 아, 저 멀리서 <laughs> 이놈이 하수 준길인 줄 알고 저거 보세요. <laughs> 이렇게 하얀색 넝쿨 보이죠? 쫙 이렇게 열어졌습니다. 그래서 멀리서 보니까 언뜻 <laughs> 하수오 같아가지고 와봤어요. 근데 이게 마줄기입니다. 마. 이게 마거든요. 겨울마. 요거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내두가 약간 떨어진 상태인데 굵을까요? 요거 한번 <laughs> 꽁대시 닭이라고 요거 한번 천천히 한번 <laughs> 캐볼게요. 요거는 잘 캐서 갈아 먹어도 약성 좋을 것 같아요. 천천히 한번 캐볼게요. 네, 이거 보세요. <laughs> 겨울에 때 아닌 마 대무를 캤습니다. 마 대무를. <laughs> 아, 두껍네요. 이게 도라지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 <laughs> 마 좋습니다. 먹음직하죠? 겨울이라 끝까지 다 캤거든요. 겨울이라 먹음직하겠습니다. 깨끗이 닦아가지고 한번 갈아 먹던지 아니면 살짝 쪄가지고 쪄서 먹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때 아닌 자연산 산마 대무를 <laughs> 채취를 하나 했습니다. 도라지로 확 변하면 어떨까요? <laughs> 야, 이 <laughs> 마를 하나 봤네요. 원래 이거 채취하지 않는데 겨울이고 해서 다행히 그 싹대가 원래 거의 마 같은 경우는 이탈이 잘 되거든요. 찾기 힘든데 운 좋게 이탈이 안 돼서 한 뿌리 채취했네요. 자, 이거 가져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자, 이동합니다. 자, 마 캐고 이동 중에 <laughs> 언뜻 도라지인 줄 알았습니다. 싹대 한 4개 정도 되는데요. 잔대입니다. 잔대. 이거 보세요. 여기 지금 내두인데, 내두는 괜찮아요. 요거 한번 잘 캐볼까요? 잔대인데 돌 속으로 들어갔긴 했는데 요거 한번 <laughs> 작품 되는지 한번 캐보겠습니다.
싹대는 진짜 이게 도라지 싹 뜨면 얼마나 좋을까요? <laughs> 자, 이렇게 잔대 싹대입니다. 한번 캐볼게요. 자, 잔대입니다. 잔대. <coughs> 바위 틈 사이로 이 녀석들 이거 보세요. 납작이네요, 납작이. 이렇게 <laughs> 밑으로 거의 여기는 이게 지금 돌이거든요. 이게 돌이라 여기 캐도 그냥 약용으로 써야겠어요. 납작이 좋습니다. 내도 보세요. 아, 이 녀석이 도라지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<laughs> 자, 요거 <laughs> 가방에 넣고 또 이동할게요. 참 이동 중에 이거 보세요. <laughs> 하수 줄기가 끊어져 가지고 천천히 찾아봤어요. 여기 하수 줄기입니다. 그 바닥에 이렇게 이제 끊어졌던 거죠. 이렇게 여기 하수가 하나 나왔는데 여기 내드 부분이고, 이거 한번 천천히 캐봐야 될 것 같아요. 조그만 거라도 작품 나올지 모르니까 일단 내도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 한번 캐볼게요. 아, 금방 하수오 봤던 거 <laughs> 길이만 대물 하수오 캤습니다. 길이만. 아, 엄청 길죠? <clears throat> 이렇게 <laughs> 이렇게. 그래도 목질화는 잘 됐네요. 하수오 길이만 대물 캤습니다. <laughs> 근 1m는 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병 하나 선정해서 담금하면 괜찮을 듯 싶어요. 자, 목질화는 잘 됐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초점이 안 잡히네. 완전 황금색으로 목질화는 잘 됐습니다.
자, 이것도 가방에 넣어야겠죠? 끝까지 <laughs> 캤어요. 이거 작지만 그래도 작분조로 조그만 병에다 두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또 이동할게요.